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단순한 밈 코인으로 시작해 무시당했던 시바이누는 이제 블록체인 혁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으며 투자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고 있습니다. 시바리움부터 메타버스 프로젝트, 대규모 토큰 소각까지 시바이누는 지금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디지털 경제의 판도를 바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이 폭발적인 암호화폐의 미래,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구독자분들께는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이 종목 특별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잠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요? 여러분의 삶이 바뀔 수 있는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먼저 시바이누 코인의 주요 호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바로 시바리움의 출시에 있습니다. 시바리움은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투 솔루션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높은 가스비와 transaction 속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저렴한 비용으로 빠르게 거래를 수행할 수 있으며 시바이누 생태계의 전반적인 확장 가능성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타버스 프로젝트 시버스의 개발 역시 중요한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가상 부동산과 디지털 자산을 제공하는 독자적인 메타버스 환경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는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방식으로 시바이누 토큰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시바이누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닌 실질적인 디지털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뿐만 아니라 시바이누는 정기적인 토큰 소각을 통해 유통량을 줄이고 토큰 가치를 높이는 전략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백삼십억 개 이상의 토큰이 소각되며 소각률이 무려 약 이만 삼천 퍼센트 상승한 바 있습니다. 이는 공급량을 줄여 가격 상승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바이누는 디지털 신원 시스템 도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모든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에 디지털 신원을 부여하여 사용자와 정부 간의 신뢰를 강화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향후 이 시스템은 법적 규제와 보안 강화를 통해 시바이누 생태계를 보다 안전하고 투명하게 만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최근 업계에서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 상승을 둘러싼 긍정적인 음모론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대규모 기업 및 기관 투자자들이 시바이누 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대기업들이 메타버스와 디지털 자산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시바이누 코인을 전략적으로 매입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가격 상승이 예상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정부 차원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미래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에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의 디지털 신원 시스템 도입과 메타버스 확장성이 이러한 프로젝트와 연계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시바이누의 가치 상승을 촉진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기술적 진보와 적극적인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으며, 이를 둘러싼 다양한 호재와 긍정적인 전망이 시장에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이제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미래의 디지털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잠재력을 지닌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호재들로 인해 많은 가상화폐 전문가들은 시바이누 코인이 근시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을 동반한 최대 여섯 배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폭발적 상승 임박은 다른 밈코인들의 상승세로도 이어졌습니다. 현재 전 세계 젊은 세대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투자 대상 중 하나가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시장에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돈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아가며 현재 그 흐름이 밈코인 시장으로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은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다양한 거래소에서 최근 기록적으로 개미들이 막대한 수익을 거둘 수 있던 코인들은 대부분 밈코인에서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솔라나 밈코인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최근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에서 가장 주목받은 코인은 출시 이틀 만에 각각 구천백 배와 이천 배의 급등을 기록한 피넛코인과 프레드코인입니다. 이 두 밈코인은 미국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기르던 다람쥐 피넛과 너구리 프레드의 이름을 딴 코인으로 각 동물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해당 동물들은 광견병 위험이 있다는 이유로 미국 정부에 의해 강제로 압수되었고, 특히 다람쥐 피넛은 주인의 동의 없이 안락사 처리되면서 이 사건은 큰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피넛과 프레드 코인은 이러한 사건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반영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단기간에 급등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도널드 트럼프는 이에 대해 강한 분노를 표출했으며, 일론 머스크 역시 다람쥐 피넛을 추모하며 지속적으로 관련 게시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피넛을 안락사시킨 미국 정부의 결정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이러한 부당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피넛과 프레드는 자연스럽게 트럼프 지지의 상징적인 키워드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 따라 트럼프 당선 후 피넛 코인은 단 이틀 만에 삼백팔십 퍼센트 급등했고, 프레드 코인 역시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틀 만에 삼백 퍼센트 이상의 가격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 밈코인 섹터가 평균 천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최고의 수익성을 보였던 것을 뛰어넘는 대규모 강세장이 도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밈코인 강세장 속에서 과연 어떤 코인에 주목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이번 불장 밈코인 섹터에서 가장 두각을 드러낼 코인 예측의 달인 아서 헤이즈가 언급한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이 두 가지 코인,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최근 주목받고 있는 이 두 개의 솔라나 기반 밈코인은 여러 호재를 바탕으로 강력한 상승이 임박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먼저 소개할 첫 번째 코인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에서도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미국의 투자기관인 오스프리 펀드와 협력하여 밈코인 최초로 이티피 출시 계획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은 이티피 출시와 관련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을 최근에 획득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최근 대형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바이비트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는 밈코인이 바로 이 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코인은 출시 후 빠른 시간 내에 대형 글로벌 거래소인 바이비트와 후오비에 동시 상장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이 코인 출시 바로 다음 날 솔라나 생태계의 부활을 기원하는 발언을 하면서 이 코인의 인지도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 코인 출시 이후 솔라나 기반의 여러 밈코인이 잇따라 등장하며 솔라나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받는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밈코인의 강세로 인해 솔라나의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한때 만 원까지 하락했던 솔라나의 가격이 삼십만 원으로 삼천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이더리움의 거래량을 초과하기도 했으며 솔라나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펌프펀은 암호화폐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수익을 달성하며 일억 달러, 약 천삼백억 원에 이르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 코인의 탄생은 현재 솔라나 기반 밈코인 시장과 솔라나의 높은 위상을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로 평가됩니다. 이에 대해 이천이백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은 솔라나와 이 코인을 언급하며 밈코인이 블록체인의 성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따라서 이 코인의 이티피가 출시될 경우 기관 투자가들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이 코인의 이티피로 몰리는 기관 자금이 코인의 가격을 크게 상승시킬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이 코인 역시 밈코인으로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인공지능 봇 터미널 오브 트러스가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이 코인은 팔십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을 지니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는 터미널 오브 트러스에 큰 관심을 표명하며 해당 에이아이 봇이 제시한 지갑 주소에 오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의 창립자가 직접적으로 관심을 가진 인공지능 봇이 이 코인을 지지하면서 개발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트럼프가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을 선언하며 화제를 모으면서 이 코인에 대한 주목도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공약 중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적극적 지원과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자문위원 영입에 대한 계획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에이아이 산업 활성화 정책으로 인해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관심이 커진다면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인 이 코인 역시 강력한 매수세가 발생하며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을 지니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 코인은 암호화폐 업계의 저명한 인사들과 대형 투자 기관들이 매집한 코인으로도 유명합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알려진 아서 헤이즈는 지난달 중순부터 트위터에서 이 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며 자신의 투자 의향을 드러냈습니다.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약 육천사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 나치 역시 트위터를 통해 백억 원 상당의 이 코인을 매수했다고 밝혔으며 이 코인이 다가오는 강세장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명한 마켓 메이커인 윈터뮤트는 약 백십삼억 원 규모의 이 코인을 보유함으로써 이 코인의 주요 투자자, 즉 고래 대열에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이 코인은 암호화폐 억만장자, 코인 예측의 전문가, 그리고 초대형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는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이 부각되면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최근 이 코인을 상장하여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설립자 브라이언 암스트롱 역시 이 코인의 성장을 이끌어온 터미널 오브 트러스 계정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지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언급함으로써 이 코인과 코인베이스 사이에 중요한 접점이 형성되었음을 시사했습니다. 최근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대표주자인 디젠코인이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으로 몇 시간 만에 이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코인베이스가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코인 역시 상장하게 될 경우 유사한 폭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코인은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라는 특징 덕분에 에이아이 분야에 대한 상당한 투자가 예상되는 도널드 트럼프의 공약과도 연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암호화폐 업계의 주요 인플루언서 및 대형 기관들이 매집 중인 코인이라는 점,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 상장, 그리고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까지 겹쳐지면서 이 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급증하며 폭발적인 상승이 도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언급한 오천 퍼센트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게 해줄 이 두 코인 공개해드릴 텐데요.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해주시고 댓글에 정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물론 해당 코인 영상에서 오픈하면 좋겠지만 누구에게나 오픈돼 있는 유튜브 특성상 까다로운 정책으로 인하여 이렇게 경고를 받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을 위해 구독자님들께만 공개해드리기 위해 영상에서는 종목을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이 코인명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정보라고 작성하시고 공일공 이팔오오 칠공삼칠, 공일공 이팔오오 칠공삼칠 이쪽으로 희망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종목과 함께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댓글 작성 후 문자 주셔야 저희 채널 구독자분인 거 알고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정보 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기도 하고 주말에는 조금 늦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다 보내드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못 받으시는 분 없도록 모두 보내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